앗녕하세요 여러분, WWE 전문 유튜버 뚱입니다. 자, 오늘자 WWE 뉴스카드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2021년 2월 4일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 핵심 주제는 바로 독사를 칭찬한 방울뱀입니다. 늘 꾸준한 활약으로 WWE 팬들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는 랜디 오턴. 최근 랜디 오턴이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서 스티브 오스틴의 브로큰 스컬 세션 팟캐스트에 출연하고 싶다는 뜻을 공개적으로 표출하면서 큰 화제를 이끌었었는데, 마침 이번 주에 있었던 WWE 더 범프 프로그램에 스티브 오스틴이 출연해서 랜디 오턴에 대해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자, 스티브 오스틴은 랜디 오턴에 대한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현재 본인의 관점으로는 랜디 오턴이 그의 WWE 경력에 있어서 생애 최고의 시간을 보내고 있고, 링 안에서 보여주는 실력은 물론이거니와 프로모션 때의 모습도 아주 환상적이라면서 자신이 현재 랜디 오턴의 활약상을 열심히 지켜보고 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한 랜디 오턴이 예전부터 항상 링 안에서 아주 최고였다면서 그의 실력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표준이 될 만한 수준이다, 이렇게 칭찬을 하기도 했죠. 자, 이 밖에도 스티브 오스틴은 지난 로얄 럼블 32 매치를 시청하면서 어쩌면 랜디 오턴이 자신의 로얄 럼블 3회 우승 기록에 동률을 이룰지도 모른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다고 하는데, 진심으로 랜디 오턴과 함께 이야기하고 싶은 게 많다면서 그를 추후 본인의 팟캐스트에 초대할 것처럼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자, 오늘자 두 번째 소식 핵심 주제는 바로 방출된 라스의 진심입니다. 자, 어제 현지의 복수 언론들은 라스 설리반이 WWE로부터 조용히 방출됐다는 사실을 보도했었습니다. 라스 설리반이 미운 털 박힌 사람인 것은 틀림이 없겠지만 그를 둘러싼 좋지 않은 소문과 여러가지 추측들이 있었는데 잘못 알려진 부분이 있다면 바로 잡아야겠죠. 자, 파인트풀 매체에서 라스 설리반과 직접 연락을 주고받았다고 합니다. 이 매체는 라스 설리반의 입장을 대변하기 위해서 이렇게 접촉을 시도했다고 하는데, 라스 설리반이 다음과 같이 본인의 속마음을 털어놨다고 합니다.
자, 일단 라스 설리반은 본인의 방출이 맞다고 인정을 했습니다. 회사가 아직 그것을 공식 발표하지 않아서 놀랬었다고 하는데 사실 그동안 좀 많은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제대로 잠도 자지 못하고 제대로 밥도 먹지 못할 정도로 좀 본인의 심리적인 불안 문제를 좀 심하게 겪었다고 하는데, 무엇보다도 작년에 아버지께서 세상을 떠나면서 본인이 갖고 있었던 그 불안 발작 증세가 더 심해졌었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지금 이대로 가면은 라스 설리번이 레슬링 자체를 그만두게 될지도 모른다고 하는데, 사실 방출되기 전에도 회사 측에다가 레슬링을 그만둬야 될지도 모른다라는 의사를 여러 차례 전달을 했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언론에서 보도한 것과 다르게 WWE 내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자신에게 친절하게 대해줬다, 또 이렇게 강조하면서 본인이 끝까지 일할 수 있도록 회사가 믿음을 보여줬다, 이렇게 또 해명을 했습니다. 지금 이 모든 일의 결과가 내가 자초했다, 이렇게 자책을 한 라스 설리번이었는데, 지금은 이기적이고 바보 같았던 스스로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것이며 WWE에서 꿈을 이룰 수 있어서 행복했다면서 오히려 회사에 대한 감사함을 표출하기도 했답니다. 오늘자 세 번째 소식 핵심 주제는 바로 보의 수상한 외출입니다. 자, 보댈러스 관련 소식 제가 내용을 미리 적어뒀습니다. 장면을 따로 넘겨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각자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자 네 번째 소식 핵심 주제는 바로 배드버니의 레슬매니아 미래입니다. 자, 배드버니 관련 네 번째 소식도 제가 내용을 미리 적어 놨습니다. 넘어가는 장면에 따라서 여러분께서 각자 내용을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자 다섯 번째 소식 핵심 주제는 바로 비앙카의 로얄 럼블 우승 논란입니다. 자, 다섯 번째 소식은 좀 간단히 살펴보려고 하는데, 비앙카 벨에어 지난 로얄 럼블 30인 여성부 매치 우승자가 됐었는데, 현지 팬들의 일부가 지금 비앙카 벨에어가 우승 자격이 없다, 뭐 이렇게 문제 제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지난 경기 마지막 즈음에 비앙카 벨에어가 리아 리플리와 로프에 이렇게 매달려서 옥신각신하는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 여기에서 이미 비앙카 벨에어의 양쪽 발 모두가 바닥에 닿았다, 지금 이렇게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사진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닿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한데 이게 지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어떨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지금 현지에서는 비앙카 벨에어의 우승 자격 논란이 좀 나오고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은 오늘자 간추린 소식 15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일시정지 버튼 누르시고 관련 내용 꼼꼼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안녕!